어, 이번 판 일 등 사천오백 개요? 아, 아, 전판이었어. 전판? 아, 전판? 아, 괜찮아.
K 위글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아, 케이위그님 여기 고맙습니다.
이번 판 오 등 시 천 개.
오 등 시 천 개? 알았어.
꽃게이주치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아트.
오케이, 주치님 고맙습니다.
오늘 안이 아니라 올해 안으로 바꿔도 국채급 안전함 아니냐.
아, 이제 전판은 좀 괜찮았는데.
여러분 이렇게 안전합니다. 배팅 가자. 아아아. 일깨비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아트.
음.
여러분 일 등 쿨타임 이백오십 시간입니다. 추라이 추라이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일개미님 감사해요. 음.
꽃게이주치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아트.
주치님 고맙습니다. 오늘 썸네일 만들고 이따가 한 열 시쯤에 자볼까 해. 지금 너무 피곤해서. 바, 잠을 요즘 네 시간? 막 이렇게밖에 안 자가지고 애매하더라고.
애걱님 방송 보는 이유 중 하나가 게임 한 판에 몇십 몇백씩 베팅하는 재벌 느낌 받으려는 거잖아. 추라이 추라이.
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그러니까 님들 다 걸어도 됨. 막 진짜 막 별거 별거 다 걸어도 됨.
릴카님 방송에 평소 가지고 싶었던 걸 걸어보세요. 어차피 일 등 못해서 원래 없었던 거 돌려받는 기분이 등.
일 등 시 스타시티 플러스 스완즈시티.
투영해바다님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따뜻한 말씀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판 일 등 시 서수기릭과 따뜻한 저녁 식사. 눈프레기 쓰지 말고 킹가두지 애용합시다.
우지가 더 좋을 수도. 더 빨리 나가잖아, 연발은.
이번 판 십 킬 일 등 시 릴카님 집 원하는 대로 무료로 인테리어 시공해드림.
오, 고맙습니다. 릴카추님 고맙습니다. 그런 거 전문이시. 오, 스카. 요즘 이거 별로 안 좋다며?
야식빌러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아, 감사합니다. merci.
우승시 내 동생 휴가증 드림.
그걸 나한테 주냐? <laughs> 불쌍한 니네 동생이, 니 동생 그걸 왜 나한테 주냐? 응. 고맙습니다.
돈에 미친 새끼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어머, 뚜니님! 아우, 그래.
누나 문예부 날짜 정해졌어.
롬질구십삼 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아트. 기록하는데 빠빠요.
쩡인데. 돌기도 애매하고. 어떻게 해야 되지? 어떤 판단을 내려야 되지? 어떻게 해야 쟤를 죽일 수 있지?
와, 헤드샷이라서 살았다. 죽을 뻔했다.
엔에스 나무모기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고맙습니다. 나무기님 고맙습니다. 열 개 고마워요. 고맙습니다. 수류탄. 어, 안 들어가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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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자객가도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 활자.
아, 줘! 했잖아! 줘! 그루밍 했잖아! 이제 줘야지! 그루밍 하래매!
아카다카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아카다카니 열 개 고맙습니다. 하래매! 했잖아! 줘야지, 이제.
한 손에 너무 이뻐요 누나.
일단 탑 텐 안에 들 건 생각해보자. 일단 이 킬. 오! 어, 무엇? 왜 이렇게 템이 잘 나오지? 어, 가야 돼.
엔에스 나무모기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 릴카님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니 일 등 하셔서 대저 토마토를 받고 싶은 마음이 가득해 보이는군요.
싸! 사백! 고마워요. 고마워요. 뭘 버려야 되지? 아, 이거 버리고. 좋아. 좋아, 됐어. 아, 아, 잠시만, 잠시만. 나 완전 마우스 잘못 잡은 채로 했어. 아, 잘 안 보이네. 아, 마우스 완전 꼭 핸드폰 보고 있었거든. 저 뒤인가? 뒤에
K 위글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여기 아닌가?
공기 피일.
다른 데도 있어? 오토바이 소리도 들리지 않았어. 아씨, 저도, 아, 미안해요. 욕해서. 아, 연발 실화냐? 아, 왜, 왜, 왜 이렇게 튼튼해? 삼렙조끼야? 아, 해봐잖아. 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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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팔.
아, 좋아. 또 한 명 어디야? 한 명 어딨지? 또 소리 났는데? 일단 사킬. 아씨. 아, 이건 못 쏘지. 아씨, 또 빨리 지나갔어. 오토바이 왜 이렇게 빨라? 내 거 아니었냐? 저 오토바이 원래?
일덕삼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아트. 빤스런 준비하세요 미션러님들.
아, 저기도 사람이 있어서 무슨 나도 차 타야 될 것 같은데? 빠른 차를 타야 되나? 저, 저, 저거, 저거, 다시요?
뮤류룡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 이번 판 오 등 안에 들기 가능하신가요?
아, 모르겠어요. 솔직히 지금 어그로가 많이 끌려 있어서. 나 이미 봤을 거란 말이지? 한 명 이렇게 갔는데 어디로 갔지? 일단 뒤, 뒤를 보고.
그루밍빌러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제 머리도 쓰네. 걸렸으니까 삼 등으로 바꿀게.
어디 갔지? 여기, 여기서 한 명 움직였는데 해우소 안에 들어갔다. 어디서 들리는 건지 모르겠어. 저 위에다. 아씨. 아, 한 대도 못 때렸어. 엿먹어라. 저쪽에도. 저 나무 앞으로 가보자. 오른쪽으로 뛰어갔다고? 나 못 봤어. 어디? 아, 몰라 몰라. 내가 못 보면 내 실력이지. 차로 오른쪽에 엄폐물 만들라고? 에반가? 미안해요. 내가 주차를 잘 못해. 아, 저 새끼인데. 저 위에 있는 어떤? 지금 어, 어, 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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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 건데.
포케이주치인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
추. 아, 나 제 위치를 못 잡고 있구나, 내가. 어, 너무 아파요.
앞으로 앞으로 전진 또 전진 우리는 영원한 콩듀콩듀님.
아, 저기 있다.
아이, 잠시만, 약을 먹어야겠다. 아, 저 그냥 숨네. 저 원 아닌가? 여기에 뭐 있나 본데? 누구랑 싸운 거지, 쟤? 아니었다. 아씨, 좀 천천히 쏠걸. 나 조끼가 없어서. 아, 잘못 던졌다. 아, 자꾸 쏘, 왜 밑으로 쏘냐. 아, 나 몰라. 나 이런 에반데. 저쪽에서도 쏘는 것 같아. 아, 씨, 양각이다. 얘 죽었나? 다른 애가 죽여줬나? 일단 보고.
그루밍 딜러님 별풍선 열 개 메르시 하트. 귀엽게 삼 등 그루밍 천재야.
씨, 엿됐다. 한 명 어디 있어? 예! 일 등! 치킨! 일 등! 아, 좋아. 됐냐? 와, 됐어. 자, 내놓으세요. 아, 마지막, 마지막 곡은 이걸로 갑시다. 아, 가자, 가자, 와.
빠베라님 별풍선 오백 개 너무나 감사합니다 하트.
아, 가자, 가자.
약관내 이걸 하시네요.
아, 요즘 일 등을 너무 자주 해가지고,
진짜 고인물 다 됐다 누나.
일 등 너무 자주 해서 일 등송을 만들어야겠어?